안녕하십니까. 이월 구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짧은 영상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한 가지 꼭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지금 대통령께서 부동산 정상화를 위해서 굉장히 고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대안에 역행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하도 대통령께서 이런 정치를 잘하고 소문이 세계적으로 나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디아스포라 고려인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수도권에 스며들기 시작하니까 주택가격이 또 치솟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적 자원은
자, 정리합시다. 좀 약간 팩트에서 벗어난 얘기 같고, 네.
예, 네, 줄여주시면.
여러분이 이 시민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진짜 뭐 저런 X가 다 있습니까? 이게 지금 이재명의 인성입니다. 집값 이야기가 나오니까 바로 귀찮, 귀찮다는 듯이 그만합시다 라고 말하는 저 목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질문하는 시민이 환, 어, 황당해하는 표정도 한번 보세요. 저게 대한민국 대통령 클래스입니다. 립서비스인지 모르겠지만 이재명이 정치를 잘하고 뭐 소문이 세계적으로 났다 저렇게 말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저게 뭡니까 도대체 일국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럼 아예 저런 행사를 만들질, 저런 자리를 만들질 말아야죠. 이제는 일반 국민을 향해서도 대놓고 망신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만행입니다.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이재명과 다카이치 사나에, 사나에를 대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태도 말입니다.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기간 동안 한국과 일본을 방문했을 당시 보여준 차이만 해도 어, 벌써 이미 넘사벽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을 방문했던 트럼프는 다카이치 사나에에 대해서는 마린원을 함께 타고 항공모함에 올라서 동맹을 과시했습니다. 반면 이재명과는 그야말로 형식적인 관계에 그쳤을 뿐이었습니다. 정상회담 후에는 또 듣보잡 선수의 야구 배트를 선물해서 온갖 억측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그런데 이번에 다카이치가 총선에서 압승을 거두자 그야말로 비교 대상조차 되지 못할 정도로 급이 다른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말 그대로 찬사라고 해도 좋을 정도의 축하 메시지였습니다. 트럼프는 총선 결과 발표와 동시에 압승, 뭐 정당성, 역사적 의미, 거기다가 개인적 지지까지 포함시켜서 풀세트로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이 대통령에 취임했을 때 어땠습니까? 며칠 만에야 축하 전화를 해줬고 또 메시지는 아예 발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일 차 관세 협상이 끝나고 나서야 트루스 소셜에 이상한 축하 메시지, 그것도 단 한 줄짜리 메시지를 올렸을 뿐입니다. 당시 트럼프는 한국과의 관세 협상 합의 내용을 올리면서 처음도, 처음 부, 첫 부분도 아니고 거의 중간 뒷부분이 지나서 한 줄 붙였는데 다시 찾아보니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I would also like to congratulate the new president on his electoral success. 딱 이 한 줄이었습니다. 이걸 축하 메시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재명이란 이름도 없었습니다. 또 통상적인 선거 승리를 표현하는 victory도 victory란 단어도 없었습니다. 대신 electoral, electoral success, 그러니까 뭐 선거에서 성공을 축하한다, 이런 두리뭉실한 표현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특히 이재명이란 이름도 없었던 해괴한 축하였는데 이거 한 줄 받으려고 결국 삼천오백억 달러를 내줬던 비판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 총선 승리 축하 메시지는 그야말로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앞문장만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뭐 발음이 좋지는 않지만 잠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Congratulations to Prime Minister Sanae Takaichi and her coalition on a landslide victory in today's very important vote. Victory를 넘어서서 landslide victory, 산사태 같은 승리, 그러니까 압도적인 승리라는 표현으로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뉘앙스를 듬뿍듬뿍 담았습니다. 전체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오늘의 매우 중요한 투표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사나에 다카이치 총리와 그녀의 연합에 축하를 보냅니다. 그녀는 매우 존경받고 대중적인 지도자입니다. 선거를 소집하기로 한 사나에 총리의 대담하고 현명한 결정은 큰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그녀의 당은 의회를 장악했으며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으로 역사적인 삼분의 이 초과 다수를 확보했습니다. 사나에 총리, 당신과 당신의 연합을 지지할 수 있었던 것은 제게 큰 영광이었습니다. 보수적이며 힘을 통한 평화 의제를 통과시키는데 큰 성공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열정적으로 투표한 일본의 훌륭한 국민들은 언제나 제 강력한 지지를 받을 것입니다. 대통령 도널드 제이 트럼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상대방에 대한 진정어린 존중이 담겨 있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뭐 제게 큰 영광이었다. 대담하고 현명한 결정, 힘을 통한 평화, 훌륭한 국민, 강력한 지지, 어느 부분 하나 모자람이 없는 그런 축하 메시지였습니다. 두 달을 기다려서 이름도 들어가지 않은, 그것도 관세 협상을 통보하면서 짤막하게 한 줄 언급했던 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찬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정적으로 투표한 일본의 훌륭한 국민들은 언제나 제 강력한 지지를 받을 것입니다 라고 밝힌 부분은 그런 지도자를 뽑아낸 일본 국민의 선택 자체를 정당한 것으로 승인하는, 승인하는 것입니다. 일본 국민들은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 때문에 격이 높아졌고 이재명을 선출한 한국 국민들은 덩달아서 삼류 국민 취급을 받고, 받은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한국과 일본은 어떤 길을 가게 될까요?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모토는 일하고 일하고 또 일하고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왜 주 사 점 오 일제가 빨리 안 되느냐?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의 미래가 더 황, 황금빛일까요? 끊임없이 일하자는 일본과 업무 시간은 줄이고 돈은 똑같이 달라는 한국과 어떤 나라가 발전, 더 발전을 할까요? 한국이 일본을 따라잡았다고요?
아마도 수년 내에 또 열등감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반일을 외치는 날이 올 것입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는 소위 말하는 극우입니다. 이런 극우 인사가 지휘하는 자민당이 선거에서 압승한 일본을 보고 한국 정치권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일본이 맛이 갔다? 저런 극우가 이끄는 다카이치에게 개헌 의석을 훌쩍 넘기는 의석을 주다니 일본 국민들은 미쳤다, 뭐 이렇게 봐야 될까요? 다카이치는 그야말로 거침없는 스타일입니다. 중국이 대만의 무력을 행사할 경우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질문에 숨도 쉬지 않고 얘기했습니다. 일본의 존립 위기 상태로 판단할 수 있으며 그런 상황이라면 일본은 집단적 자위권 행사 등을 통해 대응할 수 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 한마디가 중국 대륙은 물론이고 태평양을 넘어 전 세계를 흔들어 버렸습니다. 대만의 전쟁이 일어나면 개입해서 일본인과 동맹국 국민을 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발언을 통해 미국은 일본을 한국보다 더 강력한 동맹국으로 인식하게 되었고 미일 동맹이야말로 확고한 인도태평양 동맹으로 구축되었다는 결정적 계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시진핑이 생 난리를 치고 심지어 트럼프까지도 한 발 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다카이치는 끊임없이 밀어붙였습니다. 우리나라 보수정당인 국민의힘 같으면 어찌 됐을까요? 트럼프 정도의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이 밀어붙인다고 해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당장 당내에서 중도층을 잡아야 하느니 어쩌느니 시끄러웠을 것이고 또 몇몇 개혁파, 개혁파인 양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사퇴를 요구하고 법석을 떨 것입니다. 위기의식을 느낀 주류 언론들은 앞다퉈 이상한 여론조사 결과를 들이밀면서 이대로면 선거 폭망한다, 뭐 들쑤시고 난리가 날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결과를 한번 보십시다. 다카이치는 부동층이나 무당층으로 대표되는 중도 민심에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일본이라고 뭐 이도저도 없는, 이도저도 아닌 소위 말하는 중도파가 없었겠습니까? 심지어 일본에는 중도를 표방하는 정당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자민당의 선거 결과를 보십시오. 제가 평소에 늘 강조했던 것이 중도 진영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론조사상 나타나는 중도는 좌우 어느 한쪽을 선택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성향이 중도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선택에 약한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이런 표심의 특징은 간단합니다. 힘센 곳으로 몰려갑니다. 극우라서 안 가는 것이 아니고 분열 때문에 지지하, 지지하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우파들이 똘똘 뭉쳐서 힘이 있어 보이면 주변 세력들은 따라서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우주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이번 일본 선거에서 너무나도 극명하게 확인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산토끼 잡겠다고 집토끼를 방치했다가 산토끼는 고사하고 집토끼까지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보다 민심이 어떻느니 하는 오세훈 한동, 한동훈류의 그런 군상들입니다. 지금도 이대로 가면 지방선거는 하나마나라든지 뭐 온갖 고춧가루를 뿌리면서 중도 타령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 때마다, 아니 보수 정당에서는 일 년 내내 중도 타령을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선거 때가 되면 그렇게 외치던 중도표는 좌파 쪽으로 넘어가 버리곤 했습니다. 보수가 분열되니까 중도가 들어올 생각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론은 극우파들이 준동을 했기 때문에 또 중도가 들어올 자리가 없었다, 그럴듯한 분석을 내놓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일본 총선 분석에 정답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중도를 표방하는 공명당과 입헌민주당은 지금 총 백육십칠 석을 가지고 있다가 백십팔 석이 줄어든 마흔아홉 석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완전히 폭망한 것이죠. 자민당이 그 백십팔 석을 모조리 가져가서 백구십팔 석에서 삼백십육 석으로 늘어났습니다. 좌파 의석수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오세훈이고 한동훈이고 유승민이고 이걸 어떻게 설명할지 궁금합니다. 왜 극우주의자가 이끄는 자민련이 중도층의 표를 모조리 흡수할 수 있었을까요? 일본 극우는 한국 극우보다 양반이었을까요? 천만입니다. 일본 극우는 한국 극우보다 훨씬 더 극성스럽습니다. 아직도 태평양 전쟁 전범들의 위패를 모시면서 언제든지 제국주의의 부활을 꿈꾸고 있는 세력들입니다. 중도 진영에서 그런 세력에 힘을 실어주면서 나약해진 일본을 다시 한번 강하게 키워달라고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와 손잡은 다카이치 열풍은 지금 일본 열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동안은 트럼프와 손잡고 아시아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그게 일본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었는데 이재명이 당선되는 순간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카이치를 에이아이 전략 제네시스 미션의 첫 협력국으로 선정했고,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은 즉각 축하 메시지를 보내며 미일 동맹의 새로운 전환점을 공개적으로 환영했습니다. 미국과 손잡은 일본은 조만간 역내에서조차 한국을 따돌리려고 할 것입니다. 이재명과 한국에게는 재앙이 될 수 있겠지만 그게 국제 질서입니다. 중국에 굽신거리면서 미국을 멀리하려는 이재명과 대만이 공격받으면 미국과 손잡고 대만을 지키겠다는 일본, 트럼프가 누굴 선택하겠습니까? 다카이치는 이제 그동안 처리하지 못했던 극우 성향의 법안들을 빠르게 빠르게 처리해 나갈 것입니다. 또 미국으로부터 각종 특혜도 주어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와 일본이 많은 분야에서 경쟁하고 있는데 일본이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게 될 것입니다. 다카이치는 앞으로도 중국을 쫓아갈 일은 없을 것이고 미국과 동맹을 강화하는 쪽으로 일본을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제 어떤 길을 선택할 거냐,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